Zoom 계정 메일에 들어가면 Zoom에서 보낸 Zoom 계정 초대 메일이 있습니다. Zoom 계정 초대 메일을 선택하고 하시면 요청 승인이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요청 승인 버튼을 누르면 화면과 같이 계정 잔액 확인이 나옵니다. 계정 잔액 확인을 눌러서 환불 절차를 진행합니다. 나에게 환불을 선택한 상태에서 새 계정에 가입하고 계정 정보를 전송 및 할당에 동의합니다 하고 수락을 누르시면 전환이 되고 환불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지금까지 유료 계정에 대해서 환불하는 절차와 Edupresso Zoom 멤버십으로 계정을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